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로 오신 예수님과 공간과 시간의 의미. 이 세상에서 공간은 형체도 없고 경계와 위치가 없는 세계이기 때문에 특정 신앙이나 특정 이념, 특정한 과학 이론에 의해서 설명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많은 주장과 이론들이 자체 논리에 의해 홀로 존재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하지만 대부분 자연과 괴리된 나홀로의 이론에 지나지 않음에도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과는 다른 궁극적 이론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공간은 무한한 존재에 의해서만 설명이 가능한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경계가 없는 공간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람은 모양과 경계, 명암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독창적이고 자율성을 갖고 있지만 교류와 소통 없이는 홀로 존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경계와 변동성을 갖고 있음으로써 고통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고통을 없애는 것이 힘의 추구에 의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경계를 허물어 열린 마음을 가질 때 없어지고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는 예수님의 말씀과는 반대로 무오류와 지배와 절대 순종을 추구하면서 끝없는 대립과 충돌, 살상을 불러왔던 것입니다. 생명이나 자연을 개별적으로 보면 항상 차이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에 따라 다양한 형태들이 나타나고 상대적으로 높고 낮음도 나오며 서로 다름을 이용해서 서로가 부족한 점을 양보와 타협하고 서로 존중함으로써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가 있으며 새로운 생각이나 지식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치유할 수 없는 불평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베드로를 제자로 삼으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주님은 무오류, 무결점인 전지전능한 분이 아니라 어떠한 경우라도 결점과 오류를 치유하실 수 있는 무한한 존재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오류, 무결점을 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삶을 말하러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선하게만 살지는 못하고 유혹에도 종종 빠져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죄인이라고 정해진 것이 아니라 완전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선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오류나 무결점을 이야기하는 것은 창조적인 생명의 말이 아닌 것이며 과거에 안주하며 현재의 지위를 유지하려는 과거지향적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영원한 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악과 고통, 목마름을 치유하는 창조적인 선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데아 같은 모든 것을 초월하는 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잘못도 치유하고 정화해서 용서하는 참되고 새로운 영혼으로 돌아오라고 말을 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은 불완전함에서 서로를 용서할 때 나오는 것이고 예수님이 베드로가 잘못을 반복해도 용서를 하시고 제자로 삼으신 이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가장 낮고 작은 사람으로 오셨는데 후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과는 반대의 삶을 살려고 한 것입니다. 후대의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자신의 몸을 태워서 세상을 밝히는 존재가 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배척하면 자신들의 몸이 빛날 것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크게 지어서 크게 빛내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어둠을 비추는 등불, 자신을 태워 빛을 내는 어둠을 비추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로 오산 것입니다. 나의 행동이 빛의 방향이냐 아니면 빛의 반대 방향인지를 판단하기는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다만 실천하기가 그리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노크해라, 구하라 하면 열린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을 얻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언제 어느 곳에서나 두드리고 구하려는 마음으로 충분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항상 공간과 시간이 나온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완벽한 것을 찾으려면 끝이 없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에서 만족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부분을 과거로 돌아가 고칠 수도 없습니다. 시간은 과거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부분을 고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어느 곳, 어느 순간에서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상처받고 아픈 영혼은 언제 어느 곳에서 두드리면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라는 말이며 시간은 당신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순환, 창조적 순환을 말하는 것이며 공간과 시간이 창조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공간과 시간을 물리적으로만 볼 수 없고 영적인 측면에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일 아침 어제 해가 뜨는 것이 아니라 매일 새로운 해가 뜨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새로운 해가 뜨는 것은 그 끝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계산할 수 없는 영적인 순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면서 시작이며 이것을 다시 말하면 끝과 시작을 알 수 없는 알파와 오메가의 뜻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새로운 시작, 새로운 순환이 세상에서 제일 작은 교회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작은 교회는 신분이나 재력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삶의 공간과 시간을 내어줄 수 있는 것이며 그 공간과 시간을 아무리 많이 내주어도 전혀 모자람이 없는 곳입니다. 공간은 나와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창조적 순환으로 나아가게 됩니다.